아, 봐봐. 벌써부터 개지랄 났잖아, 이거 라인이. 이게 <laughs> 뭔데, 이게.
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
아니, 왜 이렇게 하는겨? 아니, 어떻게 여기서 나오냐, 이거는. <laughs> 참나, 씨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 화약 맛 좀 봐라. 음. 난도질을 해주마. 숨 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.
어, 왜 라인이 안 와, 이거? 뭐야?
또 간다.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 쓰레기 같은 놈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아, 이거 이 새끼 일부러 라인에다가 벽 써서 라인이 늦게 온 거네.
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이 게임 진짜 이상하게 하네. 아, 자꾸 벽 써가지고 라인 이상하게 와, 이거. 뭐야, 이거.
화약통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발사!
아, 저거 프로씬에서 하는 거야. 야, 라인 관리를 저렇게 하는구나. 레전드네. 나 킬 들어왔어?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잠깐 뭐 하느라고 못 봤는데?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잊지 않았다.
쌤 맞네.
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자비다. 금화를 내놓아. 쓰레기 같은 놈. 버러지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<laughs> 이거 맞아? <laughs> 이거 맞냐고. <laughs> 오케이, 파밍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또 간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 잠깐만, 띵준이 또 만났네?
내 배를 빼앗은 대가는
근데 개인적으로 이블린, 카타리나 둘 중에 뭐가 더 싫냐 하면 나는 근데 카타가 더 싫긴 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.
이블린 정도면 뭐 양반이고. 아 근데 저 애니비아 저 친구 라인에다가 벽 써가지고 막 라인 못 오게 해서 라인 관리 이상하게 하던데 엄청.
죽음이 날 반기지 않더군.
아니 봐봐, 벌써부터 개지랄 났잖아 이거 라인이. 이게 <laughs> 뭔데 이게.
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
아니 왜 이렇게 하는겨? 아니 어떻게 여기서 나오냐 이거는. <laughs> 참나 씨.
타올라라.
와 진짜 뭐야 이게.
고 내 걸 되찾아주마.
<laughs> 아이씨. 아니 뭐죠 이게 라인이? 아니 나 태어나서 진짜로 이런 라인전은 처음 해봄.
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차비다.
아이고 너무 멀리 갔다. 아씨 이런 거 좀 그만해 제발. 아니 족같네.
언제나 뒤를 잘 살펴보지.
음? 아니 자꾸 라인이 아래서 와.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<laughs> 아니 아예 아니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이거.
벌어지네.
아, 라인이 자꾸 아래서 온다고요. 갱을 온다고 씨부레 라인이.
쓰레기 같은 놈.
야 이거 병 나한테 쓸 수 있는 것도 생각해봐. 어 이럴 줄 알았어.
금화를 내놔.
아 진짜 이게 뭔 라인전이야. 아니 띵준아, 라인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.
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이게 뭔데?
난 내 증오를 보았지.
<laughs> 씨. 아유. 와 근데 라인 관리 이렇게 하는 거 진짜 근데 좀 그거긴 하다.
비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너무 편법인데?
금화를 내놔. 화약맛 좀 봐라.
죽었구나.
벌어지네. 지켜보고 있다. 이런 건 백분, 내 영혼은 그대로다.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 천천히 죽여주마.
화약통이다. 내 손으로 먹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
아, 근데 이거 맞췄으면 내가 위험하긴 했겠다. 아니 근데 그 띵준아, 이렇게 해도 너가 손해인 것 같은데 이거 라인?
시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. 버러지들.
너가 개 손해인 것 같은데 씨에스 차이 삼십 개나 나는데 띵준아?
믿을 수 없긴 왜 한 가지.
맞냐 이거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또 또 벽 썼어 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띵준아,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와 진짜 미친놈이다 이거. 여기다 벽치고 지가 여기를 막고 있는 거였네. 와 레전드다. 아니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가 이득인 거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애니비아야? 잘 모르겠거든요 사실. 누가 이득인지? 내가 이득인 거 같은데?
쓰레기 같은 놈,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 또 간다. 버러지들.
와 진짜 수성 좆되긴 한다 이거.
깊이
야 미니언 다 지웠거든. 되지? 그렇지, 이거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애니비아가 이런 구조로 반반을 쳐도 심지어 반반도 아니긴 한데 이게 제가 계속 아래다가 궁 떨구면 이게 이득 볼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절망이 뭔
이론상은 그렇습니다. 아 형 진짜 미안하다 이거. 갈게 갈게.
금화를 내놓아.
어 씨, 야 이거 <laughs> 진짜 애니비아랑 라인전 하면 아 이 벽을 잘 생각해야겠다.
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 버러지들,
재밌네.
화약맛 좀 봐라.
너무 뻔했어?
가소로운 것,
평화가 함께하시.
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
아씨 너무 쨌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이상하다.
새낀 절대 믿지 마라.
나 궁 bottom에 한 세 번 떨군 것 같은데. 근데 이게 top이 반반 이상에다가 갱플궁을 세 번 떨궜는데 아래가 졌다? 근데 이게 보시면은 저는 이제 육백오십 원을 더 벌었죠.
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.
파밍만 했는데 육백오십 원을 더 벌었고, 이게 사실 갱플이 라인전이 우위에 있다는 거거든요, 골드적으로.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아.
흔들리지 마라.
금화를 내놓아.
뭐 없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맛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애니비아 개사기네.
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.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
적을 학살했습니다.
다 왔나? 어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우. <laughs> 띵준이 게임 개 잘하네. 게임 잘할 맞네요 이거. 아니 근데 막말로 진짜 그냥 초상화 바뀌었으면은 내가 이기는 게임이란 말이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. 뭐하는 미친놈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라인전이 좀 기분이 나빠. 근데 분명히 top이 훨씬 이득 본 구조는 맞아요.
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
어, top, top만 놓고 보면. 근데 뭐 팀 잘 뽑아서 이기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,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
세상을 시험해봐. 불길 속에서
소환사 한 명의 게임
아니 이 애니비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뭐 저도 기분 안 나쁘네요. 아니, 같은 팀으로 만났을 때 맨날 이겼거든. 좋은 기억밖에 없어 이 친구. 와 여기서부터 하는구나 이거를. 야 잠깐만. <laughs> 야 도라이 아니야 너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야 아니 여기서부터 하는구나 이거를. 미친 거 아니야? 이렇게 해서 의도적으로 원거리 미니언을 흘리고 근거리 미니언이 돌게 해서 무조건 라인을 땡긴다. 아, 이런 식으로 한다. 근데 이게 나는 솔직히 이게 이득인지는 잘 모르겠어. 왜, 왜 이렇게 하지? 이렇게 해서 얻는 이점이 뭐지? 아니 뭐 안전하게 파밍은 할 수 있다. 근데 갱플도 초반에 약해라서 애니비아가 작정하면은 사실 갱플이 지거든요 처음에? 그냥 당겨서 먹으려고요. 그러니까 왜? 왜 당겨? 갱플인데? 갱 압박 없이 후반 가려는 거 아닌가? 형인 거 알아서 하지. 원래 큐 찍긴 해요. 아, 아 그지? 아니 근데 원래 갱플 상대로 애니비아가 초반에 압박을 하는 구도라서 원래 이렇게 안 하거든. 진짜 정신 나가긴 한다 이거. 와 이게 뭐냐? 근데 일단 이러면은 일단 기-, 갱플이 기분 좋은 건 무조건 맞아. 무조건 갱플 기분 좋은 건데 우리 띵춘이 게임 너무 족같이 하긴 한다. 근데 <laughs> 너무 족같이 한다 게임을. 아니 근데 저거는 라인 관리의 수준을 넘어서 그냥 라인 컨트롤을 해버리는데? 엘씨케이 일군들 다 제 거 리플 보고 한 거예요. 이야 레전드다. 아니 제가 엘씨케이를 안 봐서 잘 모르는데 탑 애니비아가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탑 애니비아들이 저렇게 한다고 게임을?
남았습니다.
아니 자고 일어나서 첫 판인데 저 애니비아 띵준이 또 만났네.
화약통이다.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
<laughs>
오늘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.
아, 너무 얄밉다 이거.
배신은
어? 근데 나 씨에스가 왜 경험치가 한 마리가 안 들어왔지?
금화를.
설마 일로 흐른 거야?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 쓰레기 같은 놈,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
아, 타워 뒤에 미니언이 꼈다고요? 와, 나 씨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심연으로 고이 보내드리지.
아, 너무 약올라 이거 라인전이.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
벌어지들 쉽게 죽여주진.
아군이 제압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가소로운 것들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 고탄 세례를 받아라!
<laughs> 씨. 야, 개사기다 애니비아 진짜로.
지켜보고 있다. 난 망자들의 천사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버러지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드디어 잡았다. 와, 씨, 이 애니비아 잡기 존나 힘든데 나 진짜로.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아우, 드디어 잡았네. 앨리스가 패시브 빼줘가지고. 인탑 가야 되긴 하네요. 이게 조합상 보니까. 그러니까 사실 애니비아라서 일 대일만 놓고 보면 헤르메스나 신속신 이런 걸 가야 될지 싶은데 이
부어라.
제압되었습니다.
샤코도 잘 걷고 다 에이디라서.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학살자의 도두에 매달아 버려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근데 제가 말했잖아요. 이거 그냥 애니비아 갱플 구도? 무조건 갱플이 더 기분 좋다니까? 그냥 팀 잘 뽑은 쪽이 이기는 구도긴 해도 갱플이 기분 나쁠 이유가 전혀 없는 구도라니까 이게. 그래, 이게 그냥 애니비아가 반반 치는 것 같이 보여도 갱플랭크는 Q로 화약통으로 미니언 먹으면은 골드를 더 많이 쌓기 때문에, 봐봐요. 애니비아랑 반반 쳤다는 가정하에 봐도 칠백 원을 더 벌잖아 갱플이. 십삼 레벨도 무난하게 찍고. 음, 그렇지. 갱플은 압박을 받아야 하는데 오히려 thank you지. 뭐 그것도 그렇고요. 궁극기 지원을 하잖아 갱플은. 그러면 상대적으로 사실 우리 팀이 이길 확률이 더 높긴 해.
코엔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팬 가입합니다. 매일 재미있는 영상 방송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 Triple kill.
아, 이걸 진짜 이렇게 힘들게 이겨?
I'm alone, I'm a broken home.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. I'm letting.